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A 대하출판 일본 자료 말씀드리고 있고요. 제목은 강판을 한쪽만 담금질을 하면 이라는 내용인데요. 질문을 보시면 강판을 한쪽 면만 담금질을 하면 오목이나 볼록 현상이 발생되고 일정의 변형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일정한 변형이 발생되지 않고요. 왜 이런 것인지요? 원인과 대책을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인데요. 답변을 보시면 강판의 한쪽만을 담금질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강판의 전체를 가열하고 한쪽만 수냉을 하여 담금질하는 방법. 두 번째는 강판의 한쪽만을 번으로 가열하고 나서 수냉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강판을 담금질을 하면 반드시라고 말할 정도로 담금질 변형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이 담금질 변형은 빠르게 냉각된 면이 볼록, 느리게 냉각된 면이 오목으로 된다고 하는 룰이 있습니다. 이걸 제가 이제 사자성어로 만들었죠. 급볼서오, 급냉은 볼록, 서냉은 오목. 이렇게 외워두시면 쉽겠죠. 제가 만드는 사자성어고요. 따라서 강판을 전체 가열하고 나서 상면만을 상부로 수냉으로 빠르게 냉각시키면 이면이 볼록이 됩니다. 결국 전체 가열하고 나서 담금질이 이루어진 상면이 길어지게 되어 볼록면으로 되는 것입니다. 느리게 냉각된 하면은 짧아지게 되어 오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마치 일본 칼의 굴곡과 동일합니다. 일본 칼의 칼날은 칼등보다 두께가 얇기 때문에 전체 가열하고 냉각할 때 칼등보다 빠르게 냉각이 되는 거죠. 얇으니까. 그래서 볼록이 되어집니다. 결국 뒤로 휘어지게 됩니다. 이런 칼 보셨죠? 이런 칼, 이런 칼 이렇게 뒤로 휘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뒤로 얇고 두꺼우니까 빠르게 냉각, 느리게 급볼서오, 급볼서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말씀이고요. 그러나 강판을 편면만 한쪽만 번으로 가열하고 나서 수냉하여 담금질을 하면 양상이 다르게 됩니다. 자, 두 가지가 있는데 비교적 두께가 두꺼울 때요. 가열되어진 반대면은 냉각되어진 상태, 가열이 안 된 거죠. 예를 들어 가열되어진 상부를 수냉을 하여도 가열되어진 하면 쪽의 냉각이 빠르게 이루어진 것과 동일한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부는 최초로부터 냉각되어 있어서 무한대의 속도로 냉각이 되어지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아무리 수냉을 하더라도 수냉보다 무한대가 더 빠른 거잖아요. 하부는 가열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하부가 급냉돼서 따라서 이때는 하부가 빠르게 냉각되어진 것으로 되어 늘어나게 되고 가열되어진 담금질이 이루어진 상부는 예를 들어 수냉을 하였다 하여도 느리게 냉각되어진 것으로 되어 수축 오목, 결국 짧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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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본 강판은 담금질 측을 내측으로 오목하게 만드는 변형이 발생이 되어집니다. 자, 신칸센 등의 철도 레일은 마모를 줄이기 위해서 레일의 머리 부분을 가열하여 담금질을 합니다. 이것을 경두레일, 하드 헤드라고 할까요? 레일이라고 부릅니다. 이 HH 레일은 두부만을 가열, 분수 냉각을 하여 담금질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이때는 레일 두부의 쪽에 레일 저부보다 느리게 냉각되어지는 것으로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레일 하부는 가열되어지지 않았으므로 이미 냉각되어 있으므로 급냉, 무한대로 빠르기로 냉각된 거죠. 레일은 두부를 내측으로 오목, 이렇게 오목하게 된다. 이렇게요. 굴곡, 레일의 양단이 상부로 굴곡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의 굴곡 양은 레일이 25m라면 중앙부에서 25m 정도로 이렇게 2m 정도로 이렇게 밑으로 휜다는 얘기죠. 발생이 됩니다. 또 레일 전체를 가열하, 전체를 만약에 가열하여 두부만을 분수 냉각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레일의 두부만이 볼록, 레일 양단이 하부로 이렇게 밑으로 하부로 굴곡되는 거죠. 레일의 두부가 저보다 빠르게 냉각되기 때문에 볼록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께가 얇아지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두께가 얇기 때문에 상면을 가열하면 이 열은 하부로 전달되고 하부의 온도도 상승하게 되죠. 그래서 상부만을 수냉하면 두꺼운 판과는 다르게 수냉면이 하부보다 빠르게 냉각되어진 것으로 됩니다. 따라 냉각된 쪽이 늘어나는 것으로 되기 때문에 가열면 상부가 볼록으로 굴곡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죠. 가열 수냉면이 볼록으로 될 것인지 오목으로 될 것인지 대해서는 이의 면이 하부보다 빠르게 냉각되어진 것인지 느리게 냉각되어진 것에 따라 결정됩니다. 빠르게 냉각되어진 쪽이 볼록, 느리게 냉각되어진 쪽이 오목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급볼소죠. 이 관계는 담금질이 이루어져 경하게 되어지는 마르텐사이트화 어떤지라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가열되는 주위의 냉각이 빠르기만 하로 관계. 그러니까 마르텐사이트는 원래 팽창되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영향을 주지만 그 양이, 급냉하는 양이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마르텐사이트 상관없이 이 관계 급볼소만이 작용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하면 두꺼운 판을 상방으로 굴곡, 가운데는 하방, 가장자리 상방으로 식힐 때는 상면만을 급열 수행하는 것에 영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선조 가열이라고 하고 옛날에는 선박의 측면 강판에 굴곡 가공에 응용하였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렇게 강판의 가열 굴곡은 어느 쪽이 빠르게 냉각되어지는가에 볼록으로 된다든지 오목으로 되는 것으로부터 냉각이 동일하게 이루어지도록 연구하면 가열 굴곡은 사라지게 됩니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급볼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